걸로 역전 나올 뻔 했잖아요.
레트로에 시작됐습니다.
자, 대각선이네요. 변현제라면 생더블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김지성 선수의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입니다. 대각선 방향입니다.
오히려 생더블 이렇게 상대방 화나게 유도하고 생더블에서 이 차 빡을 유도한 다음에 치즈러시 오는 거 받아먹고 이기거나 뭐 이럴 수 있는데.
첫 번째 경기를 전진 게이트 아, 전략으로 상대방을 빠르게 케이오 시켰으니까 사인용 맵에서는 그냥 생더블 나올 가능성이 네.
토스 본진은 본 적이 없다. 어, 인정.
자신의 어떤 그 전략을 두 번째 세트에서 완전 반대로 이용하는 이런 식의 운영이라고 볼 수 있어서
한 번도 안 봤네요 토스 본진. 처음에 일꾼 다섯 마리째 나간 다음부터. 어, 생더블인데?
좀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와, 소름. 나 진짜 맞췄어 빌드.
김지성 선수입니다. 예. 일 경기에서 당했습니다.
와, 아까 왠지 전진게이트 할 것 같았는데 이번엔 또 생더블 할 것 같았는데.
대거리는 멀죠. 네.
그렇죠.
자, 모으고 있습니다.
와, 대각선 십일 십일.
이인용 맵에서는 전진 게이트로 생넥을 시전을 하면은,
자, 생더블.
네, 절.
왜냐면은 전진 게이트에 가 있기 때문에 뭐라, 머릿속에 여러 가지를 다 대비를 해.
와, 전진게이트하고 다음 판은 생더블. 와,
진흙탕 싸움에서도 정말 강하게 기존의 승부 안으로 들어갔을 때 변현제를 이기기는 쉽지가 않죠.
이것도 때리로 다, 따라다닐 거 아니야? 안 따라다니네? 어, 근데 치즈 받아먹으려고 선투게이트 하긴 했네요.
지금 김지성 선수 입장에서
네.
와, N자 서치 probe 마주쳤는데.
그 세로 방향이 있어야 더
보고 서치도 안 당했습니다.
와.
네. 그런 일꾼 끝까지 뽑아놓고 열한 시 쪽까지 확인하고 있는데 계속 위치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마린을 한, 치즈 어차피 못 가는 대각이면은 마린 한 마리 찍거나 뭐 지금 열한 시 있어서 두 마리 찍거나 여기서
이후에 지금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가로 세로 들어가요.
아, 가로 세로 방향이 없으면 이게 치즈러시를 보통 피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의 그 이제 이 더블 넥서스 기용하기 위한 마린 생산을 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탑해야 되는데 벙커 안 박으려고 사 마린까지도 찍을 수 있거든요 지금. 그러면 진짜 망하는 거야.
네.
그리고 command
네.
노질럿으로 쬐다 토스.
근데 상대는 이미 넥서스를 돌리고 있잖아요.
와.
여기는 command가 시작인데 넥서스를 돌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 그래도 병영이, 아니 저희 지성이 투마린에서 command는 다 가져갔어요.
자원적으로 이제 풍부하고 상대가 공격성을 포기했다 이러면 트리플로 바로 갈 수 있어요. 예, 옵저버 생산하고 뭐 리버 뽑으면서 트리플
zealot 한 마리 찍었구나.
이 자원 차이를 어, 보는 선택들을 종종 확인해.
와. 와, 원드라에서 저기 pylon으로 다 받고 다 했네.
vulture 하나 지금 셋이
이러면 노상로브로 했으면은 오버를 할 가능성이 높은데 보여줘가지고.
zealot 붙이면서 일꾼 추가 준비. dragoon이 돌리고 있고요.
정찰 갔었던 probe로 상대 이제 후속 몇 vulture 찍는지 탱크 찍는지 보려고 했으나 커트.
아래쪽까지 지금 내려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어 vulture는 딱 막, 맞닥뜨렸네. 여긴 정리가 됐고.
격차를 줄이기
쓰리팩.
어.
위해서 뭐든 할 거거든요, 테란은.
네.
예.
추가로 좀 생산 체제를 갖추고 있고 두 개 vulture뿐만 아니라 지금 탱크까지 생산했습니다.
셋이 빨리 째는 것까지 생각해서 쓰리팩으로 찌르려고 했는데 아직 찌르진 않네.
observer tech 올리고 있습니다. 네.
많지 않은 어쨌든 병, 많지 않은 병력 숫자이기 때문에 더 공격 들어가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
셔틀홈 리버? 열두 시 먹으려고?
예.
응? 어디 가는 거지?
zealot 두개 dragoon도 태어났는데요.
리버는 아직 아닌데?
이후에 선택 이 본진 네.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내용물이 있어요.
뭐지? 일 집 이드라
음, 지금은 어,
네.
원팩 트리플 했다 생각했고.
자그마한 그 친구들이 타고는 있는데, 자, 근데 이건 나오는 병력으로 어떻게든 막는다 치고 또 앞마당 쪽이 지금 총출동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 이 병력이 지금 네.
네.
네. 여기는 아케이드까지 해주고 있어요.
자, 이거 정면 어떻게 막아야 되나?
뭐든 할 거다라는 생각은 분명히 하고 있을 텐데 대각선
네.
리버는 나와도 로보가 멀기 때문에
방향에서 삼 탱크 끌고 올라왔습니다.
오, dropship 대비를 하고 있단 말이죠.
자, 위에 있는 dragoon들도 아래쪽 내려오고 있어요.
예.
못업까지 되는 거 아니야?
자, 더 깊숙하게 들어오는데요.
예, 여기 들어와서 dragoon 숫자
어, 근데 뻘치 팔았다.
예, 꽤, 꽤 있어서 dragoon
예.
경 막았다.
숫자가 있어서.
네.
자, pylon을 테란이 여기서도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dragoon도 꽤 돼요.
아, 이거
어, 잠깐만, 사업이!
아, 근데 튀어나왔어요.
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
아,
아, 사업 돼 있는데?
들어와요. 점사, 점사. 마인 매설이 어 하나 터졌고.
네. 마인 매설이 저, 예, 셔틀 견제 때문에 마인 매설이 약간 늦었는데
네. 예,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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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같이요.
와, 경 막았다. 와.
아, 탱크가 생명줄인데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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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어, 탱크 하나.
탱크.
아, 예, 수리하고 자리 잡아야 돼요.
자, 수리.
탱크 줄으면은 마인만으로는 상대
자,
뒤에 리버까지 나왔고요.
리버 나왔어. 아, 이거 걸리버.
아, 리버가 나왔습니다.
아,
와, 이러면서 셋이 넥 박았어.
리버 나왔어요. 네.
탱크가 한 서너 개 정도는 돼야 또 시즈 모드 해 나가면서 저
와,
와, 이거
리버
뻥.
아이고.
무력화시킬 수 있는 건데
아이고.
시즈 모드로 자리 확보를 못했어요.
리버가 좀 나와 있어요.
탱크가 죽었고.
네. 리버 한 방. 와우.
와,
와.
야,
zealot에다가 scarab 붙여가지고
와, 변현제 뭐야?
네, siege mode siege mode 한 방 터지나요?
달려들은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그러면 아케이드를 못 막잖아요.
네.
터렛이 없어서.
탱크 머리 위 조심해야 됩니다.
머리 위로 좀 내려서 좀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됐죠.
네. dragoon 맷집 주고 그다음에 이제 scarab 한 발씩 날려서 위, 위에 탱크는 체력 빠진, 예, 빠진 상태에
네. 오. 한 방 더. 오른쪽에.
와.
와.
네, 막혔어요.
이거 좀 하나씩 하나씩 좀 솎아주는 플레이 침착하게 좀 잘 막아내고 있어요. 어?
와, 저것도, 오우.
잡아요? 네.
어, 근데 dragoon을 좀 많이 잡았다.
네, 옵저버를 통해서 하나쯤 지우고 two reaver입니다.
예, 교전 중에 트리, 교전 중에 트리플이 올라가고 있었어요. 막았다라는 확신이 들 수 있거든요.
네, 여기 있는 탱크까지 끊어내면서 상대방의 압박을 막아내고 병력도 좀 다 잡아먹었어요.
네.
탱크 좀 하나 좀 오고 있습니다.
저 scarab 터지나요?
여기 두 기 자리 잡은 병력을 잃은 상황에서 이제는 반대로 지금 터렛 공사 본진 쪽에 하죠.
와, 터졌어. Scarab 따라가던 거. 후속 vulture랑 같이 피 빠지면서 터졌어.
속업됐습니다.
와.
셔틀.
네, 추가 게이트 늘어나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서 앞서는 변현제 선수는 계속 찍어 누르는 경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트리플까지 완성됐습니다.
와, 움직임까지 미쳤네.
자, 김지성 상대는 추가 팩토리 더 늘리고 있어요.
제 전성기 때 저 정도 아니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상대를 흔들 준비를 하고 있는 변현제 선수인데 마인 매설도 돼 있고요.
과거는 과거죠.
자, 아래쪽에 터렛 하나가 자 내려놓고 오우!
와, 또 안 터졌어.
와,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갔네요.
네. 바로 즉각 반응했고
네. 와!
와.
이피. 어우, 탱크? 어, 같이 터주세요. 자, 두 기.
아파합니다. 탱크도. 이러면서 이제 부족했던 게이트웨이 확보를 해서 뭐 발업 zealot 가지고 어, 대기하고 있다가 상대방의 병력을 잡아먹기 위해서 과감하게 들어가도 되고요.
와, 근데 잘하는 애들은 리버가 테란 본진에서 뭔가 이득이라는 느낌을 항상 가지고 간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죠. 프로토스는.
신기하게.
자, 여기 마인 매설 돼 있는데 저 옵저버는 이 근처에 좀 없습니다. 이제 오네요. 와, 여기 밟지도 않아요.
네.
자연 여유가 좀 확실히 있어 보이네요. 지금 늘려 늘릴 만한 게이트웨이는 지금 다 준
와, 세 시에 probe
네.
상태인데 이제 혹시 있는 드랍에 대한 그 대비용으로 제 캐논, 또 넥서스, 그 지울동까지 지금 여유가 넘쳐요.
full로 붙었고.
네. 트리플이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옵저버 커트 병력 추가하고 있습니다.
와, 인구수 차이 터졌다.
네. probe 하나 보내죠. 위쪽 방향으로요.
포넥서스도 충분히 가능하고 일단은 테란의 공격이 좀 실패를 하고 난 멀티도 늦었는데 공격도 실패한 상황이라 이 자리 잡고 있다가 달려드는 프로토스 병력을 잘 잡아먹는 방법이 최선이기는 한데
아유, 팬가입 감사합니다. 도배님. 와, 왜 이렇게 잘하냐, 변현제.
자, 일단 한 번 더 나가봅니다.
패자전에서 완전 각성해버렸는데? 개 잘하는데?
지금 두 길 통해서 지금 보내는데요.
공격이 좀 교차되는데 two 셔틀이에요.
쭉 들어가요.
독입니다.
와우, 소수 뒷방 가면서.
아래쪽 여기 탱크가 지금 전진해서 트리플 쪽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반대로 이 본진 쪽을 자, 앞마당 쪽을 좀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트리플 지역 쪽으로 이미 진출한 병력은 상대 안 해주고 상대 앞마당 쪽과 본진 쪽에 데미지 주겠다?
네. 어, 탱크 쪽으로 아예 붙어요.
예.
자, 리버 리버.
자, 터렛 하나 저거 제거되면은 S, 에스씨브이 탈출 경로가 없어지는데요.
토리버입니다. 네, 여기 좀 열어놓고 좀 들어간 상황인데 지금 역으로 자, 아예 지금 엘리정 양상으로
와, 터렛 제거. 와, 뒷방까지. 아이고, 지성아 수고했다.
저 안쪽 세레비는 좀 프로토스로 보입니다.
이거 게임 끝났다. 와, 어, 왜 이렇게 게임 간단하게 이기냐.
네, 여기 세게 들어가죠. 여기 일꾼들이 트리플에 안 들어가면
인구수 사십 차이 나면은 정면 힘싸움 할 만도 한데.
퇴로가 막혔어요, 일단 일꾼들이. 네.
두 개를 취하고 있어요. 자, 이 영역 열었어요. 여기서 모든 병력 지금 전진합니다.
와, 본진 command 들었어.
네.
자원 채취하는 곳 없어요.
아, 쉽지 않습니다. 이 크로스 카운터도 상대가 더 빠르게 들어왔고요.
네, 다크.
와, 다 그 command 다 들었는데.
이게 또 아까 스캔 때리고 있었던 이유가 이런 거예요.
네. 그래 다크까지 뽑으면서 지금
네.
와, 와, 게임 진짜 짜증나겠다.
상대방의 카운터 지제.